할렐루야. 예, 우리 김종현 목사님께서 매주 하시는 인사 있죠. 하나님이 하십니다 라는 인사인데요. 우리 같이 한번 어, 서로 마주 보시면서 어, 똑같이 하면 안 되니까 하나님이 다 하십니다. 다자를 넣어서 <laughs> 우리 어, 서로 한번 인사 한번 하시죠. 하나님이 다 하십니다. 네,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다 하십니다. 어, 우리의 모든 것을 아시고 어, 다 이루어주시고 함께 하실 줄로 믿습니다. 어, 요한일서 사 장 칠 절로 이십일 절까지 말씀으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는 이라는 말씀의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앞으로 어, 이미 광고드린 것처럼 음, 유월, 칠월 동안 이 성령의 열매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겠지만 이 주제가 매주 달라지기 때문에 이것을 각자의 개념으로 우리가 말씀을 들을 것인데 어, 결국 우리가 매주 말씀을 들을 때마다 이 머릿속에 전제로 둘 것은 무엇이냐면, 아, 이런 것들이 우리 가운데 나타날 수 있어야 우리가 정말 성령 충만한 성도의 모습이 되겠구나 라는 것을 늘 머릿속에 염두에 두시고 하나하나의 나무로 보지 마시고 이것을 다 묶어서 한 가지의 숲으로 우리가 말씀을 새기고 또 우리 말씀을 익혔으면 좋겠습니다. 어, 지금도 이단이 굉장히 많은데요. 초대교회에도 어, 이단이 많았단 말이죠. 그 초대교회 이단 중에 특별히 심각했던 이단은 영지주의라는 그러한 이단입니다. 이 영지주의는 간단히 말하면 이 구원을요, 영적인 범주로만 생각하는 거예요. 영적인 지식이 우리 가운데 충만하면 우리가 구원을 얻을 수 있다라고 생각하고, 반면에 육적인 것은요, 가볍게 여기는 것입니다. 육은 원래 악한 것이니까. 그러니까 육이 원래 악하다라는 관점에서 볼 때 이 사람들이 두 가지 모양으로 나타날 수 있겠죠. 첫 번째는 뭐냐면 극단적인, 어, 쾌락주의로 빠지게 되는 거예요. 어차피 육은 우리 영만 지식이 풍성해서 하나님을 알면 되지, 육은 원래 악한 것이니까 이 우리 육을 쾌락으로 내몰아도 관계없다라는 한 부류가 나타날 수 있을 것이고, 또 한 부류는요, 정반대로 극단적인 금욕주의인 거죠. 그래서 온 세상의 것들을 다 끊어버리고 이 몸을 고독함 가운데 또 외로움 가운데 몰아넣는 것이 금욕주의. 이 두 가지 양상이 드러나면서 이 초대교회 가운데 이 영지주의 이단들이 막 득세하기 시작한 거예요. 조금 이것을 쉬운 편으로 바꿔보면 이 신앙을 철학이나 가치관적으로만 받아들일 뿐 삶으로 이 신앙을 드러내고 녹아내는 일에 사람들이 등한시하였고, 그러한 흐름이 교회 공동체 안에 흡수되었다라는 그런 말이죠.
신앙과 삶이 완전히 괴리되고 분리된 모습입니다. 이런 이단 사상 가운데 노출된 초대교회 공동체에 지금 예수님의 제자입니다. 사도 요한이 글을 써서 권면하고 도전하고 있는 내용이 오늘 본문 우리가 함께 읽은 요한일서의 말씀이란 말이죠. 그러니까 이 사도 요한이 쓴 요한일서 이 편지글을 초대교회 성도들이 잘 읽고 이단에 빠지지 않고 또 이단자들과는 다른 성도의 모습이 과연 어떠한 모습인가 라는 것을 확인하고 점검하기를 바라는 사도 요한의 마음이 이 요한일서에 담겨져 있다라고 생각해 볼 수 있는 거겠죠. 자, 그렇다면 사도 요한은 요한일서 말씀에서 어떠한 주제를 다루고 있는가? 세 가지 성도들이 확신해야 할 것에 대해서 말씀한단 말이죠. 바꿔 말하면 성도들이 이단에 빠지지 않기 위해서 이 세 가지 확신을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라고 말하면서 하나는 무엇을 말하고 있냐면 성도는 의로운 삶을 살아야 합니다. 성도라면 의로운 삶이 드러날 수 있어야 합니다 라는 것이 첫 번째 확신이고, 두 번째 확신은요, 성육신 교리에 대한 부분이에요. 하나님이신 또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사람의 몸을 입고 오셨다라는 것을 우리가 믿고 따라야 합니다 라는 성육신 교리. 첫 번째는 성도의 의로운 삶, 두 번째는 성육신의 교리. 마지막 세 번째가 무엇이냐면요, 오늘 바로 우리가 함께 다룰 그리스도인들은 서로 사랑해야 합니다 라는 주제를 다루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시죠. 그리스도인이 그리스도인 다운 삶, 성도로서의 확신된 삶을 살기 위해서 의로운 삶을 살아야 한다. 이해될 수 있는 부분이죠. 또 성육신 교리는 우리 기독교에서 굉장히 중요한 교리이기 때문에 아, 이것을 우리가 꽉 붙들고 확신하고 있어야 이단에 빠지지 않겠구나. 그런데 마지막, 그리스도인들은 사랑할 수 있어야 합니다. 이것을 이단들과 구분되는 그리스도인들의 확신으로 지금 사도 요한이 제시하고 있다라는 부분을요, 우리는 마음속 깊이 새길 수 있어야 합니다. 성도가 확신해야 할, 다시 말하면 성도가 이단들과 구분되는 가장 확실한 모습 중에 하나가 무엇이냐면 사랑하는 모습이다. 이 말을 바꿔 말하면 사랑해야 진짜 그리스도인이다.
사랑하지 못하면 저 이단들과 똑같은 왜곡된 그리스도인의 모습일 수밖에 없지만 우리가 진짜 그리스도인답게 잘 사랑할 수 있어야 이것이 그리스도인다운 모습이고 그리스도인들이 붙들어야 할 믿음의 확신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죠. 본문 칠 절로 구 절까지 말씀을 함께 보시죠. 어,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여러분 이 화면을 보시면서 말씀을 한번 잘 새겨보세요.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하나님을 알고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하나님은 사랑이심이라. 여러분 말씀을 종합해보면 서로 사랑하라 라고 도입부의 말씀을 끌어내면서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자다 라고 말씀하고 있죠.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은 사랑이시기 때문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믿고 있고 우리가 신뢰하고 우리가 존중하고 또 우리가 받들고 있는 하나님이 사랑이시기 때문에 우리는 당연히 사랑할 수 있어야 하고, 만일 성도의 모습을 하고 있으면서도 사랑하지 않는다고 말한다면 그들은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자들이다 라고 사도 요한은 단언하고 있죠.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의 도입부의 말씀에서 왜 사랑해야 하는지 그 당위성에 대해 사도 요한은 언급하고 있는데요. 오늘 본문의 결론부에 가서도 사도 요한은 동일한 말씀을 합니다. 십구 절로 이십일 절까지 말씀을 한번 확인해 보죠. 제가 읽습니다. 우리가 사랑함은 그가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습니다. 누구든지 하나님을 사랑하노라 하고 그 형제를 미워하면 이는 거짓말하는 자니 보는 바 그 형제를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보지 못하는 바 하나님을 사랑할 수 없느니라. 우리가 이 계명을 주께 받았나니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는 또한 그의 형제를 사랑할지니라. 자, 하나님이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성도도 사랑할 수 있어야 한다. 만일 눈에 보이는 형제를 사랑하지 못한다면 어찌 보이지 않는 형제를, 어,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겠는가? 우리는 사랑하라는 명령을 받았으니 여러분, 하나님을 사랑한다면 형제를 사랑할 수 있어야 합니다. 라고 사도 요한은 칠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의 말씀을 통하여 도전하고 있다라는 사실이고, 이 말씀은 이렇게 사랑해야만 우리가 저 이단자들과는 적 그리스도와는 분별된 성도의 모습일 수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죠. 그렇다면 사도 요한은 이 칠 절 이후의 말씀에서 사랑하라 라고 말하면서 성도들에게 어떻게 사랑하라고 말씀하고 있는가? 우리가 사랑해야 하는데 어떻게 사랑할 수 있어야 하는가? 십일 절 말씀 보시죠. 우리 십일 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시작! 사랑하는 자들아, 하나님이 이같이 우리를 사랑하셨은즉 우리도 서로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도다. 하나님이 이같이 우리를 사랑하셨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께서 이미 우리들에게, 성도들에게 사랑의 모범을 보여주셨으니 우리도 그같이 하나님을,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그 사랑을 실천하는 것이 맞다, 마땅하다 라고 말씀하죠. 자, 그렇다면 하나님이 이같이 사랑하셨다라고 말씀하셨을 때에 우리에게 보여주신 하나님의 사랑의 모범은 무엇일까요? 구 절로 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여러분 한번 잘 보십시오. 제가 읽어보죠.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이렇게 나타난 바 되었으니 하나님이 자기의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심은 그로 말미암아 우리를 살리려 하심이라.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속하기 위하여 화목제물로 그 아들을 보내셨습니다. 여러분 잘 보십시오. 하나님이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 가운데 보내셔서 우리를 살려주신 것이 하나님의 사랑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죠. 그런데 십 절에 보니까 그 사랑은요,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해 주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먼저 우리를 사랑해 주셔서 우리 가운데 사랑의 본을 보여주셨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죠. 이미 보았던 십구 절 말씀에서 하나님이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다라고 언급했던 사도 요한은 그 먼저 하나님이 보여주신 사랑에 대해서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해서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먼저 우리를 사랑해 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그 사랑을 누리고 있고 그 사랑을 받은 우리가 함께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다라고 성도들에게 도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조건이 있어서 우리를 사랑하신 게 아니라는 말씀이에요. 사람들은 조건을 따져서 사랑하게 되잖아요. 저 사람이 이뻐 보일 때, 저 사람이 뭔가 나에게 유익이 있을 때, 저 사람에게 저, 저, 저 사람을 바라볼 때에 나에게 뭔가 도움의 조건이 됐을 때에 그 사람을 사랑할 수 있는 것이 우리의 일반적인 마음이잖아요. 나에게 나쁘게 하고 나에게 좋지 않게 하는 사람들을 향해서 사랑하는 것은요, 여간해서 어려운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사랑은 우리가 무언가를 하나님께 해서 사랑하신 것이 아니라 먼저 우리를 사랑해 주셨다라고 말씀하시며 조건 없이 사랑하신 것이 하나님의 사랑이었고, 그 조건 없이 사랑하신 그 사랑의 본을 너희들에게 보여주었으니 너희도 조건 없이 사랑을 받은 것처럼 조건 없이 사랑하는 것, 그것이 마땅한 일이다 라고 사도 요한이 도전하고 있다라는 사실이죠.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누리고 우리가 함께 나누어야 할 사랑은 먼저 하는 사랑이어야 합니다. 조건을 보지 않고 사랑하는 모습이어야 합니다. 하나님이 그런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셨으니 조건을 보지 않고 대가를 바라보지 않고 나의 유익을 기대하지 않고 사랑하는 그 모습을 보여주셨으니 성도들도 대가 없이 조건 없이 먼저 사랑하는 그 하나님의 사랑을 마땅히 해야 합니다 라고 사도 요한은 성도들에게 말씀하고 있고, 그렇게 마땅히 조건 없이 사랑하는 그 모습이 교회를 흔들고 있는 적그리스도들, 교회를 흔들고 있는 이단자들과는 구별되는 성도의 모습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죠. 한국에는요, 신천지라는 이단이 너무 득세하고 있잖아요. 물론 작년에 이 코로나 때문에 이 신천지가 조금 어려움을 당하기는 했지만, 그래도 지금 한국 교회는요, 이 신천지가 굉장히 교회들을 어지럽히고 있단 말이죠. 그런데요, 제가 한국 교회 사역할 때 이 신천지에 빠졌던 분을 만나본 적이 있어요. 근데 그분이 말씀하기를 왜 신천지에 빠졌습니까? 라고 물어봤더니 첫 번째 이분이 빠진 이유는요, 너무 단순합니다. 이분이 비즈니스를 하고 있었는데 이 비즈니스 너무너무 어려운 거예요. 어려운데 자기네 교회 성도들은 별로 관심을 두지 않는 것 같더래요. 그런데요, 이 신천지 성도를 우연히 한 명 알게 됐는데 이 신천지 성도들이 그 다음부터요, 막 다른 성도들을 막 데리고 와서 이 가게의 물건을 막 팔아주는 거예요. 와서 막 위로해주고 격려해주고. 그러니까 이분이 마음이요, 자기 교회 성도들은 맹숭맹숭하고 나의 어려움을 별로 챙기지 않는 것 같은데 이 신천지 교인들은 생판 처음 보는 사람들이 매일 와서 자기 물건을 팔아주고 격려해주고 위로해주니까요, 이 신천지 교인들에게 마음문이 활짝 열려버린 거예요.
그리고 결국 이 신천지 교인들의 이 전도를 당해서 신천지 교회에 다니다가 이분이 모태신앙이었거든요. 그러니까 기본적인 어떤 영적인 바탕은 있으니까 어느 순간 뭔가 잘못됐구나 하고 빠져나올 수 있었다라는 말을 하다, 하더란 말이죠. 여러분, 제가 무슨 말씀을 드리려고 그러냐면요. 신천지가 아무리 도움을 주고 아무리 호의를 베풀고 아무리 좋은 모습을 드러낸다고 하여도 그들은 목적이 있는 거예요. 어떤 목적이에요? 자신들의 집단, 이단 집단에 끌어들이기 위한 목적을 가지고 그 일을 행하게 된단 말이죠. 그러니까 무슨 말이에요? 조건이 있는 사랑이에요. 그 사람에게 무언가 끄집어내기 위해서 그 사람의 사랑을 베풀고 그 사람에게 호의를 베푸는 것은 적그리스도들, 이단들이 하는 모습이다라는 거예요. 조건 없이 사랑하는 것이 하나님이 보여주신 모습이고 성도라면 조건 없이 사랑할 수 있어야 하는데 저와 여러분의 모습을 한번 돌아보시죠. 조건 없이 사랑하고 계십니까? 하나님이 조건 없이 우리에게 사랑을 보여주셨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매일 계산기를 두드리잖아요. 나에게 유익이 되고 나에게 뭔가 도움이 되고 나에게 좋은 일이 생길 때에 그 사람이 좋은 것이지요. 나에게 아무런 유익도 되지 않는데 어쩌면 나에게 좋지 않은 감정을 느끼게 할 때도 있는데 그 사람을 향해서 계속해서 사랑하고 조건 없이 베풀 수 있다는 것은 여러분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래서 사랑을 하라라고 말씀하시는데 문제는 무엇이냐면 그 사랑이 너무 어렵다라는 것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문제란 말이에요. 과연 어떻게 우리가 그런 엄청난 사랑을 실천할 수 있을까요? 그래서 사도 요한은요, 또 한 가지 말씀을 이어가게 됩니다. 십삼 절 말씀 같이 보시죠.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의 성령을 우리에게 주심으로 우리가 그 안에 거하고 그가 우리 안에 거하는 줄을 아느니라. 성령을 성도들 가운데 주신다라고 말씀하죠. 자, 성령을 성도들 가운데 주시고 그래서 성도들이 하나님 안에 거하고 하나님의 성도들 안에 거하도록 만들어 주셨다라고 말씀합니다. 이 성령이라는 매개를 끄집어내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성령님이 성도들 가운데 계셔서 하나님이 우리 안에 계시고 우리가 하나님 안에 거하신다라는 말, 이 말은 무슨 말일까? 여러분 안에 하나님이 계십니까? 라고 제가 여쭤보면 여러분은 계세요 라고 말씀하시겠지만 정말 여러분 하나님, 여러분 안에 하나님이 계세요?
어떻게 뭐 이렇게 까서 볼 수가 없잖아요. 그죠? 정말 하나님이 계시는가? 하나님이 우리 안에 계시고 우리가 하나님 안에 계신다라는 말을 사도 요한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십육 절 말씀 같이 읽죠. 시작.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사랑을 우리가 알고 믿었노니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사랑 안에 거하는 자는 하나님 안에 거하고 하나님도 그의 안에 거하느니라. 여러분 보세요. 하나님이 우리 안에 거하시고 우리가 하나님 안에 거한다라는 말은요, 하나님이 성도들에게 보여주신 그 사랑 안에 거할 때에 일어날 수 있는 일이라는 거예요. 이 말을 바꿔 말하면 하나님께서 조건 없이 보여주신 그 사랑이 성도들 가운데 바르게 작동되고 있다면 그것이 바로 하나님이 그 성도들 안에 거하시는 것이고 성도들이 하나님 안에 거하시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그러니까요, 사랑을 작동하고 있는 자, 사랑을 실천하는 자가 바로 하나님 안에 거하는 성도다라고 사도 요한은 분명하게 말씀해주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그렇게 엄청난 그 사랑을 누가 할 수 있도록 만들어준다라고 십삼 절에 말씀했습니까? 성령님이 우리 안에 계심으로. 성령이 우리 안에 계실 때 우리가 그런 사랑을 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사람의 힘으로는 할 수 없는 그 사랑이죠. 사람의 생각과 가치관으로는 감히 할 수 없는 그 사랑이 성령의 공동체 안에 계신다면 하나님의 그 사랑이 바르게 작동될 수 있도록 만들어주신다라고 말씀해 주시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사랑이 잘 작동되고 있는 성도, 하나님의 사랑이 잘 작동되고 있는 교회는요, 그때 바로 성령 충만한 성도다, 성령 충만한 교회다 라고 말씀할 수 있게 된다라는 거죠. 여러분 스스로에게 한번 질문해 보십시다. 또 우리 교회 공동체 한번 질문해 보십시다. 우리는 성령 충만한 믿음의 모습을 가지고 있는가? 성령 충만한 믿음의 공동체인가? 그렇다면 우리 안에 하나님의 그 사랑이 바르게 잘 작동되고 있는가를 먼저 점검해 보실 수 있어야 합니다. 미움의 마음, 시기의 마음, 질투의 마음, 다른 사람을 밟고 올라서서라도 나의 유익을 추구하고 싶은 마음, 이 모든 것들은요, 성령이 우리에게 주시는 마음이 아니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성령의 열매로 사랑이 나타날 수밖에 없다라는 사실을 반드시 기억하시고 성령 충만함으로 하나님의 그 사랑 안에 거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모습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그렇다면 조건 없는 그 사랑, 성령님이 우리와 함께 하셔서 할 수 있는 그 사랑이 우리 가운데 바르게 잘 작동되고 있으면 어떤 유익이 우리 가운데 있을까요? 물론 우리끼리 좋은 화목한 공동체가 될 수 있을 것이고, 또 그 사랑이 흘러넘쳐서 세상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를 드러낼 수 있는 그런 공동체의 모습으로까지 이어질 수 있겠죠. 그런데 조금 더 구체적으로 사도 요한은 이 사랑하는 교회, 사랑하는 성도들, 이단들과 분명하게 구별되어서 하나님의 조건 없는 그 사랑이 바르게 작동되고 있는 성도들에게 어떠한 유익이 있는지 말씀해 주고 있단 말이죠. 십칠 절 말씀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이로써 사랑이 우리에게 온전히 이루어진 것은 우리로 심판날에 담대함을 가지게 하려 함이니 주께서 그러하심과 같이 우리도 이 세상에 그러하니라. 여러분 보세요. 하나님의 그 사랑이 우리에게 온전히 이루어진 것은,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사랑이 잘 작동되고 있는 성도들, 잘 작동되고 있는 교회는 어때요? 심판날에 담대함을 가질 수 있게 하려 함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사랑을 잘하고 있으면 주님 다시 오실 날이 우리에게 두려운 날이 아니라 기쁨과 영광의 날로 맞이할 수 있도록 우리의 마음이 그렇게 준비되어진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왜 그렇습니까? 우리가 이미 보았잖아요. 사랑하는 성도들은 하나님 안에 거하는 자들이고, 사랑하는 자들에게 하나님이 그 안에 거해 주신다라고 말씀하셨으니, 여러분 심판날이 두려울 리 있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내 삶을 작동시키고 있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그 사랑이 우리의 삶 가운데 작동되고 있는데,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 안에 거하시고 우리가 하나님 안에 거하고 있는데 심판날을 담대하게 맞아들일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용기가 우리 가운데 충전하게 된다라는 거예요. 십팔 절도 이렇게 말씀합니다. 사랑 안에 두려움이 없고 온전한 사랑이 두려움을 내쫓나니 두려움에는 형벌이 있습니다. 두려워하는 자는 사랑 안에서 온전히 이루지 못하였기 때문이다. 사랑하지 않으니까 두렵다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자들은 하나님의 그 사랑이 바르게 작동되고 있는 공동체는 두려움이 다 내쫓아진다라는 거죠. 사랑이 없는 자들은 두려움의 형벌이 있을 수밖에 없지만, 사랑이 충만한 자들은, 사랑이 온전히 이루어진 공동체는 그 심판의 날을 두려움으로 맞이하는 것이 아니라 기쁨으로 맞이하는 잔치의 날로 기대하는 그런 날이 될 수 있다라는 사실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래서 사랑해야 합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 가운데 사랑이 잘 작동될 수 있어야 합니다. 너무 크게 생각할 필요 없죠. 지금 내 자리에 있는, 내 옆에 있는 우리 가족부터, 내 친구부터, 직장 동료부터 우리는 그 하나님의 그 사랑을 작동시킬 수 있는 성도의 모양으로 살아갈 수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다시 한번 기억하십시오. 그 모습이 세상과 구별되는 성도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그 모습이 바로 이단과 구별되는 진짜 성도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그런 모습이 그리스도를 흉내내는 적그리스도들과 다른 모습이다라는 사실입니다. 사랑함으로 심판의 때가 두려움의 때가 아니라 저와 여러분 모두에게 영광의 때로 맞이하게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함께 읽었던 십구 절로 이십일 절까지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보려고 하는데요. 이 개역 개정판 성경 아니고요. 우리, 어, 새번역 성경으로 한번 읽어볼게요. 조금 더 쉽게 풀이된 성경이니까요. 말씀을 가만히 읽어보면서 저와 여러분 심중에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지길 바랍니다. 같이 읽죠. 시작. 우리가 사랑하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를 먼저 사랑하셨기 때문입니다. 누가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하면서 자기 형제 자매를 미워하면 그는 거짓말쟁이입니다. 보이는 자기 형제 자매를 사랑하지 않는 사람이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사랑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자기 형제 자매도 사랑해야 합니다. 우리는 이 계명을 주님에게서 받았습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이라는 말씀의 제목인데 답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자기 형제 자매도 사랑해야 합니다. 형제를 사랑하실 수 있는 우리 모두의 모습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